왕따 당하고 뭐 회사에서도 힘들고 이래서 본인이 굉장히 좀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냥 그거를 초코님이 외면하고 있는 그대로 좀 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되게 힘들었을 텐데 왜 그거를 이렇게 안 보면서 살까? 좀 오히려 초코님이 스스로를 공감해주지 못하고 산다고 느껴졌어요. 이런 지점에서도 나는 초코님이 본인한테 불친절하다고 느껴져요.
내가 나한테 불친절하다.
음, 자기가 어떤 점을 불편해하는지에 집중하지 않고 그냥 빨리 어, 잊어버리고 넘겨버리고 이해해버리고.
넘, 넘겨버려. 어, 어, 맞는 것 같아. 그걸 마주치는 게 불편하니까 그냥 넘겨버리는 게 습관이던 것 같긴.
좀 초코님 지난주에 본인이 마무리해서 아 이제는 좀 무슨 얘기 하는지 알겠어요 라고 끝났거든. 근데 오늘 와서 오기 싫었다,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아서 좀 놀랐는데 불편한 감정을 좀 가져가고 그 내용이 좀 기억이 안 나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저는 아까 수풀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초코님이 스스로한테 친절하면 좋겠어. 그거는 내 감정도 존중해주고 내가 어떤 마음인지도 잘 살펴보고, 그리고 아까 케이님한테 그랬잖아요. 내가 친하자고 하면 네 싫어할 거냐, 혹은 너는 내가 다가가주길 바라냐. 관계에 있어서도 상대방 감정에 따라서 본인 감정을 표현하거나 말거나 하지 말고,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 다가가고 싫어하는 것 같으면 안 다가가는 게 사회생활에서는 필요할 수 있지만 집단에선 그러지 말고, 어, 상대방이 좀 불편해도 내가 내 감정 중요하게 생각하고 나 스스로한테 친절하게 대해서 표현을 해보는 거지.